로그 2의 b는 마이너스 14, a 세제곱 b제곱이 32, 4 로그 2의 ab를 구하시오. 뭐 나보고 어쩌란 소리지? 질문한 의도를 모르겠네. 일단 로그 2, 로그 3이니까 A하고 B는 진수 조건 양수입니다. 양수에. 그 다음에 우리가 항상 미지수로 볼 때 A, B로 볼 것이냐, 로그 2의 A로 볼 것이냐, 요거는 문제마다 빨리 선택을 해야 돼요. 이 문제는 변수를 로그 2의 A로 보면 바로 풀리는 문제입니다. 그러지? 변수 미지수 자체를 로그 A, 로그 B 얘를 로그를 취하면 3A 플러스 2B가 32잖아요. 이놈은 AB고요. 그러지? 연립방정식 그냥 문제야. 야, 어려운 문제도 많은데 질문을 안 했네. 자, 봅시다. 자, 이 이상의 두 자연수 A와 N에 대하여 두 집합이 있는데 A는 식은 좀 복잡한데 요놈은 20 이하의 자연수래요. B는 A에서 갖고 오고 A에서 갖고 와가지고 P는 Q는 P의 N제곱근입니다. 그래서 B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시오. B, B, B. B가 누구야? Q는 P의 N제곱근인데, 아, N제곱, 몇 제곱근이냐 이거지. 질문이 요거야, 요거에? 형태? 그러면 일단은 A를 구하고 A를 가지고 써놓고 다시 B를 읽어봐야 된다 이 말이 되겠네. 자, A를 정리를 하면 A가 지금 밑이 4, 밑이 2가 있네요. 그러겠지? 통일을 시켜놔야 됩니다. 뭐가 좋을 건가 생각을 하고 뭐가 좋을 것 같아요? 4가 좀 편할 것 같긴 해 사실은. 왜냐면 요 2분의 1이 들어가면 4가 되는 겁니다. 연산 4가 되고 4가 됐으니까 왼쪽 식이 어떻게 됩니까? 2분의 1 플러스 이렇게 쓸까요? 일단 로그 4에 a제곱 얘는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쓴 게 나왔겠네. 오른쪽도 로그 4의 a로 쓸 거니까 왼쪽은 얼마야? 2의 로그 4의 a고 오른쪽은 2분의 1은 안으로 들어갔고 마이너스 3분의 1의 로그 a 이렇게 남았네요. 이해됐습니까? 한 번 더 정리하면 2분의 1 더하기 3분의 5의 로그 4의 a가 되는데 요놈이 뭐가 된다? 20 이하의 자연수가 된다 이거죠.
그 말이지. 자, 얘를 넘겨 넘겨 정리해도 돼. 넘겨가지고 정리해도 돼. 그런데 여튼간에 2분의 1은 어떤 수야? 유리수잖아. 그리고 얘는 뭐가 돼야 돼? 자연수가 돼야 되지. 그럼 여기는 뭐가 돼야 된다고? 일단 2분의 1이 돼야 돼요. 2분의 1 같은 수가 돼야 돼. 유리수가 되면서. 2분의 1, 1과 2분의 1 이런 수야. 그러겠지? 그러면 당연히 여가 유리수 곱하기니까 얘는 무리수면 말이 안 돼. 얘도 당연히 유리수면서 뭘 만들어내야 돼? 2분의 홀수 형태를 만들어내야 됩니다. 생각해낼 수 있겠니? 얘를 이렇게 정리해도 되긴 한다겠어. 근데 그때도 똑같은 방법이야, 사실. 그때는 뭘 볼 거냐면 이쪽 지수 형태를 봐가지고 K에다 수를 넣어가지고 어떤 수를 만드는 거고, 얘는 그대로 요 형태를 보면서 생각을 할 거라고. 그럼 얘가 뭐가 되면 될 거냐 생각을 해보면 일단은 3이 제거돼야 되니까 3이 분자에 있어야 되겠고, 분모에 뭐가 나와야 돼? 2가 나와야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됐어요? 2분의 그 다음에 어떤 형태가 되면 되겠는데 얘가 5가 있으니까 분모에 5가 있다는 생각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된다. 분모에 5가 있어도 된다 이 말이야. 그럼 얘가 작은 수가 될 거니까. 그렇지? 5는 제거해도 된다 이 말이 되겠지? 이해됩니까? 모순이 되면 그때 수정하면 돼. 자, 얘가 될 수 있는 수는 일단은 요러한 수에 되고, 얘가 5분의 여기까지는 가능하겠지. 얘까지 되면 어떻게 만든 거냐면 5, 5, 3, 3, 2분의 1을 만든 거야 이제. 됐니? 그리고 여기에 뭐가 붙을 수 있어? P는 홀수가 붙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A가 될 수 있는 수는 A가 의미하는 건 뭐지? A는 아무 말이 없어요?
2 이상의 자연수.
아, 2 이상의 자연수네. A는 요놈이 4분의 뭐가 됩니까? 10분의 3P 이렇게 되겠죠. 그러겠지? P는 홀수. 말이 안 되네. 되네. 얘가 4니까 밑이 2가 있으니까 2분의 5분의 3P 이렇게 되겠죠. P는 5의 배수이면서 홀수이면 되겠네요. 그러겠지? 다시 말해서 얘는 A는 2에 5가 되면 세제곱, 그 다음에 5 없어지고 홀수, 5 곱하기 1, 5 곱하기 3, 2의 9제곱 이래 된가요? 어디까지 가야 돼?
그 다음에 9제곱 다음에 얼마야? 5제곱, 3, 5, 15제곱인가요? 60 커지네요. 60 커져. 뭐 이런 수들이야. 그럼 얘가 얼만큼 커질 거냐면 K가 20보다 작으니까 요놈의 결과가 얼마야 지금? 5, 5, 3, 3, 2분의 1. 요놈의 결과가 지금 2분의 1 플러스 2분의 1p가 요놈이 K가 되겠죠. 요놈이 20보다 작아야 돼요. 그래서 P는 2분의 1 얼마니? 40, 39? 얼마야? 2분의 1, 1, 40, 39. P는 39보다 작은 수를 넣어야 되고 현재 우리는 여기다 뭘 집어넣고 있는 중이야? P에다가 5 곱하기 홀수를 집어넣고 있는 중이지. 5, 5, 25, 5, 7은 35, 7까지네요. 7. 1, 3, 5, 7. 1, 3, 5, 7. 4개네요. 됐습니까? 요놈이 지금 현재 A의 원소야. 그럼 이해됩니까 지금? 자, 이 류의 문제는 너희들이 좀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 선생님이 이렇게 풀었지만 어떤 사람들은 이걸 얘를 정리해서 풀어도 관계는 없어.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편한지. 뒤에 가서 똑같은 이런 방법이 나오면 똑같습니다, 사실. 근데 어차피 이 문제는 어떤 수를 집어넣어야 되니까 어떤 수의 배수 간격적으로 집어넣어야 돼. 하나는 찾고 그 다음 두 번째 수 찾으면 간격적으로 있다 이 말이야. 그리고 이제 마무리 작업은 요놈들을 가지고 어떤 수 하나는 어떤 수의 몇 제곱근 이 말이잖아. 그러지? 그럼 큰 수를 가지고 몇 제곱근, 몇 제곱근, 몇 제곱근 하면 되겠네. 몇 제곱근, 몇 제곱근은 안 돼. 그러지? 배수가 되는 것만 하면 가능하겠네. 3, 5, 7 이렇게 되겠네요. 됐나요? 3, 5, 7. 그렇게 마무리하면 되겠죠?
75만
1이 아닌 서로 다른 5개의 자연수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 있어요. 1이 아닌 5개의 원소로 갖는 집합 S가 있어요. 5개가 있어요. 대해서 A1 분의 AI가 S의 원소가 된대요. 가 성립할 때 문제를 푸시오 이 말이잖아. 알겠지? 그러면 이런 문제는 기본적으로 자연수니까 가능성이 있는 수들을 생각을 하는데 이 문제가 실은 질문 자체가 따로 있습니다. 따로. 질문이 따로 있다는 말은 얘네들이 이 자연수들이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는 수들이다 이거고 그 수들 중에 내가 하나라도 알아내면 이 문제는 푸는 데는 답은 맞출 수 있다. 이런 개념이 됩니다. 알겠나요? 됐어요? 왜냐하면 A1분의 AI가 A가 이런 거지. A1분의 A2가 S 안에 있어야 되겠지. 이 중에 있어야겠지. 그럼 A3가 될 수도 있고 A1이 될 수는 없겠지. A1이 될 수는 없어. A2가 될 수는 있어. A2가 될 수는 있어. 어떻게? 얘가 A2가 어떻게 돼? 얘가 1이면 되잖아.
1이 아닌데요.
1이 아니네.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얘는 뭐가 돼? 얘는 A3가 돼야겠네. 가능성으로. A, 1이 아니라 했으니까 A3가 되겠지.
A1이 왜 안 돼요?
뭐라고?
A1이 왜 안 돼요?
A.
A1이 왜 안 돼요?
아, A1이 왜 안 되냐고? 아, A1이 될 수가 있네요. 역으로 가야겠네요. 왜냐하면 우리가 계속 커지다 보면 문제가 발생해. 줄어들어야 되겠네. 그러지? 줄어들어. 그럼 요놈이 뭐가 된다? A1이 되고 A1분의 A3가 뭐가 되고 A2가 되고 요런 식의 개념이 되겠다 이거지. 됐나요? 1이 아니라고는 했지만 뭐 해봅시다. 그래서 이 값이 뭐가 돼? 로그 A1에 A1부터 A5까지 곱이다 이거지. 다시 말해서 A1부터 A5까지를 뭘로 만들어내라? A1으로 다 만들어내라 이 말이에요. 뭔 말인지 알겠나요? 그러면 아까 지워버렸네. A1분의 A2는 뭐가 된다고? A1이 될 수가 있다고. 그래야 가능성이 있어. A1분의 A3는 뭐가 되고? A2가 되고. 그럼 여기서 A3는 A1, A2인데 여기가 A2는 A1의 제곱이에요. 요놈이 그래서 A1의 세제곱 이래 된다고요. 그래서 요놈의 곱이 A1이 1개, 2개, 3개, 4개, 5개 이렇게 있다가 나오게 되겠네요. 어느 정도 추론이 되겠습니다. 다음. 자, 여기서 자연수 AB에 대하여 1AB A제곱 100이야. 예. 틀이 좀 있습니다. A가 자연수니까 당연히 A제곱은 A보다 커. 근데 A제곱은 100보다 작아요. 그럼 A는 9까지. 9까지. A는 1부터 2부터 9까지.
그 각각에 대해서 B는 그 사이에 들어갈 거고, 됐습니까? 그러면서 로그 AB가 유리수가 돼야 돼. 자, 로그 AB가 유리수가 되는 거, 자연수가 되는 거 일일이 쓰는 문제입니다. 일일이 어쩐다고? 쓰는 문제인데 로그 AB가 유리수가 된다는 것은 밑이 같은 거듭제곱의 형태여야 됩니다. 밑이 같은 거듭제곱의 형태여야 돼요. 다시 말해서 A가 뭐 2의 뭐 제곱이면 B도 2의 뭐 제곱이어야 된다. A가 3의 뭐 제곱이면 B도 3의 뭐 제곱이어야 된다. 이런 거야. 됐어요? 다시 말해서 A에다 수를 넣어가면서 요 간격이 나올 거 아니야. A가 나오면 A제곱이 나올 거니까 그 사이에 이러한 형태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2부터 9까지 한번 해봐라. 이런 소리입니다. 뭔 말인지 알겠지? 할 수 있겠죠? 자, 조심할 점은 이런 거야. A에다 내가 8을 넣었어. 그러면 A제곱은 64죠.
네.
그러면 B가 8의 거듭제곱이 되는 게 아니라 8이 뭐야?
2,
2의 세제곱이니까 B도 뭐야? 2의 거듭제곱이 되면 된다 이거지. 요것만 조심하면 되겠지.
네.
알겠나요? 일일이 쓰는 문제입니다. 2부터 9까지만 하니까 금방금방 끝나. 거듭제곱 형태만 찾을 거니까. 똑같은 문제야 이거? 아, 시험 문제였구나. 뭐지? 87번은 뭐지? 똑같은 문제야?
그, 아까는,
아, 얘는, 아, 요거는 B고, 조건이 약간 다르고 상황이 좀 다르구나.
네.
89번은 그렇게 많이 풀었는데도 안 돼. 90번부터 가고 쭉 풀고, 89번은 시간 남으면 풀고 안 풀면 안 되면 안 풀겠습니다.
네.
언젠가 풀어주겠지 또. 또 나 또 물어보겠지. 어? 90번입니다. A는 A에 이런 조건 생각을 해야 돼. 이제 이 문제도 많이 풀어봤으니까. A에다가는 루트 A가 원소야. 근데 A를 0부터 K까지 집어넣을 거야. K가 10이면 루트 0, 루트 1, 루트 K야. 조심해야 됩니다. 0이 들어가 있어요.
네.
루트 0 돼, 안 돼? 되죠?
네.
루트 0이 됩니다. 선생님이 처음 풀었어요. 이거 틀렸어. 이 0 때문에 틀렸어. 보통 0을 빼주는 게 보통인데 0이 들어가 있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B에는 뭐가 돼 있어? 0이 빠졌어. 진수 조건이니까 당연히 빠져야 됩니다. 당연히 빠져야 되고 1부터 K까지. 보통 1부터 K인데 얘는 0을 넣었다는 소리야.
네.
알겠나요? 그러면 위에 있는 것은 A는 정수를 집어넣어서 루트 1부터 루트 K, 루트 0부터 루트 K까지 넣고 B에는 B에다가 로그에 루트 3에 B를 넣었어. B는 정수를 넣었지. 밑은 루트 3인데.
C는 뭐냐면 교집합인데 정수야. C는 두 개 교집합인데 정수. 다시 말해서 다 고를 게 아니라 뭐만 고를 거야? 두 개 정수들만 골라가지고 교집합을 생각하겠다 이 말이니까 우리는 정수를 적고 A가 될 수 있는 상황에 대한 얘기를 해보고 0, 1, 2, 3 뭐 이 정도 적어놓고 이때 A에 대한 상황은 얼마가 경계값이야. K가 0이 되면 되고 K가 1이 되고 K가 4가 되고 K가 9가 되면 되겠죠. 됐습니까? 적어보고 그 다음에 B가 될 수 있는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0이 되는 경우는 1이고요. 1이고 1이 되는 상황은 루트 3이고 루트 3이지. 근데 정수를 집어넣겠다니까 얘는 빠지겠다. 1은 될 수가 없다. 이 말이 되겠죠? 됐니? 그 다음에 2가 되는 상황이 3 이렇게 떨어지네. 그래서 교집합이 지금 요렇게 떨어진다. 이 말이 되겠죠. 원소가 얘가 원소니까. 로그 값이 원소잖아. 그 결과물이 원소잖아. 됐어요? 이렇게 돼서 몇 개까지 나와야 돼? 4개까지 나와야 되니까 그 뒤로 더 적어야 된다 이거지. 4, 6까지는 적어줘야 되고 8까지 적어줘야 돼. 문제를 마무리 질 수 있겠다. 그럼 4부터 8까지 수들을 잘 관찰해가지고 K가 될 수 있는 수를 이렇게 사이즈를 계속 키워봐야 됩니다. 계속 키워봐야 돼. 그래서 간격적으로 나올 거라고. 됐니? 한쪽은 등호가 있고 한쪽은 등호가 없어. 어떤 흐름인지는 알겠지? 다음 91번. 로그 2의 fx 값이 자연수가 되게 하는 실수 x 최소값은 0이고. 조심해야 돼요. 합성함수입니다. 로그 2의 fx 값이 자연수가 된다는 말은 fx가 2의 k제곱이 돼야 된다는 소리고. 됐습니까? 그렇게 이렇게 만드는 실수 x의 최소값은 0이래요. 여기다 0을 넣었더니 2의 거듭제곱이 됐다 이 말이에요. 최대값은 4라고 있습니다. x에다 4를 넣었더니 2의 거듭제곱이 됐다 이 말이 되겠어요. 됐니? 어딘지는 모르겠지만은 요거의 최대값이 4야. 근데 f는 뭐야? h 함수잖아. 그럼 h에서 아래로 볼록이면 계속 커지니까 큰 최대값이 엄청나게 나올 거 아니야. 근데 최대값이 4까지밖에 안 닿다는 소리는 얘가 그래프가 위로 볼록이었다는 소리고 우리는 진수에 들어갔으니까 양수만 넣었을 거라 이 말이에요. 그러겠지? 그러면 여기다가 뭘 집어넣었더니 0을 집어넣었더니 지금 요건 증가함수니까 fx가 최대가 되는 놈이 로그 2x, 로그 2의 fx 최대가 되겠지.
근데 X의 최소 아니요, 최대값.
X 최소값은 오케이. 자연수가 되는 0하고 4네요. 그러지? 그럼 여기다가 x를 이렇게 집어넣을 거 아니야. 이렇게. 그 와중에 뭐가 걸려? 2의 k제곱이 걸린 놈이 있을 거 아니야. 그 걸린 놈이 최소가 얼마고 0이고 최소가 최대가 4다 이 말이네요. 그래서 축이 얼마다? 2를 설명을 해주고 있다 이 말이 되겠네요. Fx의 축은 2다. 다음 얘랑 얘가 모두 자연수가 되게 하는 요놈이 자연수가 된다 이 말이죠. 요놈이 자연수가 된다는 말은 게 하는 x는 3개 존재한다. 얘는 2의 거듭제곱이 얘는 얘가 자연수가 돼야 되지. 얘는 그래프가 0부터 이렇게 차츰차츰 올라갈 거 아니야. 그럼 3개 했다는 소리는 어디까지 걸렸다는 소리야? 2의 세제곱까지 걸렸다는 소리겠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다시. 이거가 자연수가 되게 하는 x가 3개 있다는 말은 아까 2개 있었지? 하나만 더 있으면 되겠지. X가 3개야. 하나가 더 있다는 소리는 하나는 어디 있다는 소리야? 꼭지점에 있다는 소리고 요놈은 2를 넣었을 때 뭐가 된다? 2의 제곱이 된다. 이 말이 되겠네요. 그렇겠지? 로그 2가 fx가 3개가 되는 거야. 이거와 이거가 모두 모두 틀렸네. 모두네. 모두에 모두에 좋았어. 얘가 지금 fx는 지금 얘도 뭘로 만들어야 돼? 4의 거듭제곱으로 만들어야 되겠지. 얘도 4의 거듭제곱으로 만들려면 fx가 뭐가 되면 돼? Fx가 뭐가 돼야 되지? 얘가 4의 세제곱이니까 fx가 뭐가 돼? 1. 그 다음에 4. 4의 제곱. 4의 세제곱은 안 돼. 요거가 자연수가 되게 하는 fx는 요러한 수라고. Fx가 요러한 수야. 그렇지? 이거가 두 개가 모두 자연수가 되게 하는 x는 3개 있다고요. 됐니? 그러면 fx가 1이 되는 거, fx가 1이 되는 것은 2의 k제곱이 아니죠. 그러면 얘는 아니고 얘하고 얘가 되겠다 이 말이고, fx가 지금 4하고 4의 제곱이 되는 수는 여기에 4가 있고 4의 세제곱이 어디에 있다? 여기에 있다 이 말이 되겠네요. 좀 해석을 해야 됩니다. 차근차근 적어가면서 해야 돼요. 요놈이 4의 제곱이 되겠다. 그래서 그래프가 다 나왔다 이 말이 되겠네요.
선생님 풀이 있으니까 한번 보면서 차분하게 생각을 해보면 되겠어요? 헷갈리는 이유는 알겠지? X, fx, 로그 fx. 자, 로그의 상용 로그의 정수부분, 소수부분을 두 근으로 한다는 것은 우리는 뭘 생각해야 돼? 부정방정식 생각해야 돼요. 요놈을 보통 우리는 n하고 알파로 쓰는 게 제일 편하게 해석하는 방법이고, n 플러스 알파라는 것이 로그 3의 7이고 소수령에서는 정수 범위 써줘야 되고, 로그 3의 7은 얼마야? 로그 3의 3이 1이야. 로그 3의 제곱이 9니까 얘는 1점 얼마다 이거지. 그러면 n은 얼마고 1이고요. 알파는 얼마다? 로그 3의 7 마이너스 1이다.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되겠다. 기본 문제지. 자, 요거에 몇 자릿수냐? n자릿수. 뭐야? 로그 취해보면 알 수 있다 이거지. 최고 자릿수는 자, 요놈이 로그 5에 28을 하게 되면 얼마로 나왔어? 자, 19.572가 나왔어요. 얘를 19.572가 나왔습니다. 이 말은 이 정수 부분이 원하는 바가 뭐야? 자릿수와 관련됐다고. 이 정수 부분이 19면 자릿수는 20자릿수고, 이 소수 부분 관련된 게 뭐냐면 숫자의 배열이야. 숫자의 배열. 됐어요? 이게 단답이면 여기서 자, 정수 부분이 10이니까 19니까 20 쓰면 되고, 이 0.571을 뭘로 바꿔? 0.571을 뭘로 바꿔? 로그로 바꿔야 돼. 0.572는 가수야. 가짜 수거든. 얘를 로그로 바꾸면 진짜 수가 등장한다고. 됐지? 그래서 얘를 로그로 바꿀 수가 당연히 없습니다. 그래서 로그 얼마와 얼마 사이인지를 알아내야 돼. 이제는 로그 3 외우고 로그 4도 외워야 되고 로그 5도 외우세요. 0.602, 로그 5는 얼마야? 0.699 이렇게 외우라고요. 기본적으로 네 자리가 나올 거고 두 자리 나오면 계산 좀 쉽게 하라고 나온 거고요. 됐어요? 하지만 정확한 값이 아닌 이상 비슷한 값은 안 떨어진 거 외워놔도 관계없습니다. 그러면 요것이 얼마 어디 사이에 있어? 요거 사이에 있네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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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랑 요거 사이에 있네요. 얘가 로그 3과 로그 4 사이에 있다. 그래서 최고 자릿수는 3이다. 이렇게 풀면 돼요. 서술형이면 요놈을 좀 더 진행을 해야 돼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라고 하지 않을 거야. 정수 부분이 19니까 자릿수는 20자릿수라. 이건 부분은 뭐라고 하지 않을 건데 요렇게 쓰면 좀 감점이 아니라 여기서 바로 3이라고 하면 점수를 안 줄 수도 있어요. 왜 그런지 설명이 덜 돼 있습니다. 알겠어요? 우리가 원하는 수는 여기다가 19.572고요. 여기다가 19를 다 더했죠. 이 정도는 상관없을 거라 보고 있고, 요 정도는 상관없을 거고, 얘를 띄게 되면 요 표현까지가 나와야 얘가 누구냐? 로그 5의 28제곱. 요렇게까지 표현하면 말이 되겠죠. 아니다, 아니다. 아니지, 아니지. 요거를 여기서 띄고 요놈이 로그 5의 28제곱이고 그 다음에 로그를 다 띈 요렇게 표현을 적어줘야 돼. 한 세 줄 정도는 적어줘야 된다. 그래야 5의 28제곱이 범위 수가 나와서 최고 자릿수가 판단이 되겠다. 아시겠죠? 됐죠? 정도로 할게요.
다음 숙제는 끝까지예요.